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험블 번들입니다. RPG 레전드 번들, 발더스와 패파 의인의 분노를 단 12달러에. 험블이 발더스 게이트 3 정식 출시를 앞두고 좋은 RPG 번들을 내놓았습니다. 패스파인더 의인의 분노, 네버윈터 나이츠 컴플리트 어드벤처, 발더스 게이트 1과 2 인핸스드 에디션, 발더스 게이트 시즈 오브 드래곤 스피어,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 아이스윈드 데일 인핸스드 에디션이 모두 포함된 번들을 12달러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D&D 기반 CRPG 게임에 새로 관심이 생겼다면 좋은 번들이 될 것 같군요. PC 게이밍 레딧입니다. 언리얼 엔진 5 첫 대형 게임 중 하나인 렘넌트 2는 우리 모두가 두려워하던 사실을 보였다. 개발자가 최적화보다는 upscaling에 의존한다는 것. tech 리뷰 유튜버 다니엘 오웬의 영상을 인용한 포스트입니다. 많은 게이머가 게임 개발자들이 게임을 실제로 최적화하는 데 노력을 기울이기보다는 갈수록 게으르게 DLSS, FSR, XeSS 같은 upscaling 기술에 의존하고 있다 의심해왔습니다. 근데 렘넌트2는 사람들이 의심하던 바가 정확히 사실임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렘넌트2 개발자들이 직접 나서 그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리뷰어 오웬이 이 게임에 주목한 이유는 렘넌트2는 언리얼 엔진 5로 출시된 최초의 게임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루멘 광원 시스템은 지원하지 않지만 언리얼 엔진 5의 가장 핵심 기능 중 하나인 나나이트는 지원하죠. 좋든 싫든 앞으로 새로운 언리얼 엔진 5 게임이 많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과연 요즘 언리얼 엔진 게임을 뒤덮고 있는 버벅거림과 기타 최적화 문제가 해결될지 지켜볼 수 있겠죠. 이런 상황에서 나온 렘넌트2는 시스템 요구사항이 그다지 높지 않아 보여 처음엔 꽤나 만족스러웠습니다. 또 게임에 대한 평가도 굉장히 좋았고요. 하지만 현재 많은 사람이 퍼포먼스 문제를 겪고 있는 중입니다. 또 유저들은 렘넌트2 개발진이 이 게임을 플레이하려면 upscaling이 필수라고 단언하는 걸 듣게 됐습니다. 오웬은 그건 미친 소리라고 말합니다. 일단 개발진이 뭐라고 말했는지 들어봅시다. 우린 몇몇 사람들이 게임의 전반적인 퍼포먼스를 말하는 걸 들었다. 우린 분명 게임 출시 이후 퍼포먼스 업데이트를 내놓을 것이다. 하지만 투명성을 위해 말해두자면 우린 처음부터 이 게임을 DLSS, FSR, XeSS 같은 upscaling 기술을 염두에 두고 개발했다. 그러니 기본으로 켜져 있는 upscaling 옵션을 그대로 둔다면 여러분은 가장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즐길 수 있을 것이다.
확실히 ON이 테스트해본 결과 권장사양 GPU인 2060으로도 native 1080p 해상도에서 60프레임을 찍을 수 없었습니다. 하옵에서도 60프레임을 달성하려면 DLSS를 켜는 게 필수였죠. 전반적으로 CPU가 좋지 않으면 렘넌트2는 현재로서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공격적인 upscaling 기술 의존이 불편해도 나중에 퍼포먼스 패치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고요. 다만 이미 하이엔드 컴퓨터를 갖고 있으면 게임 그 자체는 괜찮다고 ON은 평했습니다. 한편 웹진 PC게이머에 의하면 일부 플레이어들은 레딧, 트위터, 스팀 리뷰를 통해 개발진의 결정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걸 분명히 밝히는 중입니다. 이들은 그 어떤 게임이라도 upscaling 기술을 쓰기 이전부터 부드럽게 잘 돌아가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Upscaling은 플레이어가 비주얼 퀄리티를 약간 희생하더라도 프레임을 boost하고 싶을 때 쓰는 선택적인 기능이어야 한다는 거죠. 캡프레임 X측이 렘넌트2를 테스트해본 결과 RTX 4090과 라이젠 9 7950X 3D라는 엄청난 콤보 시스템에서도 upscaling 없이는 최대 세팅인 3840x 1600 해상도에서 평균 60프레임을 달성할 수 없었습니다. 그 해상도는 심지어 full 4K도 아닌데 그렇습니다. DLSS Ultra 퍼포먼스 모드를 켜면 동일한 시스템에서 평균 160프레임까지 뽑아낼 수 있습니다. 매우 매우 비싼 그래픽카드와 CPU에서는 DLSS를 켜냐 안 켜냐에 따라 차이가 크게 나는 겁니다. 이런 upscaler의 성능은 구형카드나 입문 레벨 카드로 갈수록 떨어집니다. 이 기술이 작동하려면 애당초 upscaling 전에 충분한 양의 속도가 필요합니다. 이미 내 카드가 최대 15프레임밖에 뱉어내지 못하고 있다면 거기선 더 끌어낼 힘도 없는 거죠. 하지만 더 큰 문제는 upscaling에 의존하는 게 PC게이밍의 부정적인 트렌드가 시작되는 것으로 이미 인식되고 있다는 겁니다. Upscaling은 원래 관련된 모두에게 윈윈입니다. 돈 한 푼 더 안 들이고 퍼포먼스를 올려주는 데다가 수많은 PC 게이머가 자신의 컴퓨터에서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이니까요. 또한 upscaling은 ray tracing 같은 그래픽 기술로 인한 성능 페널티를 상당 부분 만회해줬고 앞으로 갈수록 더 인상적이 될 기술입니다. 이렇게 upscaling은 gaming에 벌어진 큰 사건이라 할 수도 있는데요. 그럼 뭐가 문제일까요? 문제는 upscaling이 앞으로 당연한 기준점이 되면 플레이어가 느낄 수 있는 퍼포먼스 boost 효과도 더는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 다음, upscaling이 최적화에 드는 비용을 절감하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할 위험도 있습니다. 이건 이미 최근 출시된 많은 PC게임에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돌아보면 렘넌트2 이전에도 사실상 upscaling이 필수인 몇몇 작품이 있었습니다. 특히 고옵션 세팅에서는 말이죠. 하지만 전엔 개발진이 이토록 솔직하게 upscaling에 의존했다 고백한 적은 없기에 렘넌트2 개발진에게 유독 반발이 쏟아지는 거죠. 우린 이미 upscaling 기술이 게임 세팅 메뉴의 주춧돌이 되는 걸 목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기술의 보편화로 인해 앞으로 어떤 형태로든 upscale을 켜지 않으면 후지게 돌아가는 게임들이 계속 나올 겁니다. 과연 모든 게임이 그렇게 될지는 알 수 없지만 렘넌트 2만이 유일한 선례가 될 수는 없는 거죠. 그저 그게 PC게이밍의 불가피한 미래가 되지 않길 바랄 뿐이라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PC게이밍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현 단계에서 언리얼 엔진 게임은 난 모두 극도로 조심해서 산다고 말했습니다. 출시 후 퍼포먼스가 어떤지 꼭 확인해야 하는 거죠. 현재 너무 많은 언리얼 게임들이 후진 퍼포먼스 문제를 안고 출시하고 있다네요. 유저 마코는 DLSS는 최적화 문제 관련해 개발자들을 욕나올 정도로 게으르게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게임즈 레딧입니다. 렘넌트 2가 히트했다. 전작보다 거의 2배 많은 유저가 하는 중. 전작 렘넌트 프롬 더 애시즈 이후 4년이 지나 건파이어 게임즈 스튜디오가 후속작으로 돌아왔습니다. 전작은 2019년 스팀에서 최고 동접자 4만 8천 명을 기록했고 상업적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에 비해 렘넌트2는 동접자 8만 3천 명이라는 거의 2배 가까운 기록을 세우며 훨씬 큰 성공을 거두는 중입니다. 렘넌트2는 인기 협동 파밍 슈터인 데스티니나 워프레임 같은 라이브 서비스 게임이 아니고 오히려 다크소울이나 블러드본 계열에 가깝습니다. 다크소울 노선으로 간 건 현명한 결정이었습니다. 스팀 리뷰도 84% 긍정적으로 출시 첫날을 멋지게 장식했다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유명 리뷰어 ACG 게이밍은 렘넌트2는 전작보다 모든 면에서 더 나은 게임이고 리뷰 이후에도 계속 돌아와 하게 되는 매우 매우 소수의 게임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포브스입니다. 새 위쳐 3부작과 사이버펑크 2077 후속작에도 불구하고 CDPR이 거의 9%의 직원을 해고한다. CDPR은 사이버펑크 2077의 재난적인 출시 이후 기묘한 몇 해를 보냈습니다. 3년의 노력 끝에 성공이라 말할 수 있을 만큼 정서를 반전시켰고 새 DLC도 2달 안에 나오죠.
근데 오늘 CDPR이 지금부터 2024년까지 약 100명에 가까운 직원을 해고하겠다 발표했습니다. CD 프로젝트 CEO 아담 키친스키는 우린 회사의 전략 달성에 기여하는 모든 팀들을 신중히 평가했다며 쉽게 할 수 없는 말이지만 현재 CD 프로젝트는 인력 과잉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현 프로젝트와 필요한 예상 프로젝트를 고려할 때 현재 일을 마무리 중인 일부 직원들에게 내년에 더는 기회가 없다네요. 우리가 CDPR 내부에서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들이 공개적으로 발표한 내용은 알고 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위쳐 3부작이 다음 6년 내에 나온다고 했고요. 사이버펑크 2077 풀 후속작도 발표됐습니다. 완전 새로운 세 번째 IP인 코드네임 하다르도 있죠. 사펑 하나 만들어 출시하는데도, 그것도 나쁜 상태로 출시하는데도 그토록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걸 생각해보면 그 많은 발표 작품은 늘 너무 과다한 거 아닌가 느껴졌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100명 더 적은 인원으로 해내겠다는 겁니다. 일부에서는 궨트팀이 해고되는 거라 말하고 있지만 CDPR은 이미 2022년에 궨트 지원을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5월에 벌써 30명 직원을 내보냈고요. 그러니 이번 인원 감축은 궨트팀을 향한 게 아닙니다. 또한 5월에는 위쳐 스핀오프 게임을 만들던 모레스 플루드 스튜디오 직원들도 29명 해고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 아직 우린 CD 프로젝트가 어디 쪽 직원을 자르는 건지 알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린 CDPR이 어떻게 5개의 대작 게임을 제 시간에 출시할 수 있는지 지켜봐야 할 겁니다. 맥락을 살펴보자면 위쳐3는 150명의 직원으로 만들기 시작해 나중엔 250명으로까지 늘었습니다. 사이버펑크 2077은 500명으로 시작해 나중엔 그 두 배인 1000명에 이르렀죠. 2019년 현재 CDPR에서 근무하는 인원은 총 1100명입니다. 뭔가 단순 산수로는 더 인원이 늘어야 할 것 같은데 아닌 겁니다. 이유가 뭐든 간에 업계 종사자들이 일자리를 잃는 날은 슬픈 날이고 그들이 업계에서 다른 일자리를 빨리 찾을 수 있기를 바란다네요. 더 게이머입니다. 엘든링과 아머드코어 6는 고작 최대 300명 개발진으로 만들었다. 엘든링, 다크소울, 아머드코어 시리즈 등을 내놓은 프롬소프트웨어는 전세계 최고의 개발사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워낙 프롬소프트웨어가 마스터피스를 많이 내놓았고 업계에 막대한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엄청 큰 개발팀을 거느리고 있을 거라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다른 triple A 개발진에 비한다면 충격적일 정도로 작습니다. 아머드코어 6 프로듀서 야스노리 오구라가 밝힌 바 프롬 전 직원은 약 400명 정도고 그중 개발 인력은 300명 정도입니다. 오구라는 서로 다른 프로젝트마다 서로 다른 팀을 고용하는 대신 프롬은 필요할 때마다 개발자를 이동시키는 방식을 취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개발자가 완전히 다른 프로젝트로 가는 한이 있더라도 말이죠.
아머드 코어 6는 피크타임에 최대 200에서 230명의 개발자가 달라붙어 만들었습니다. 엘든 링도 비슷한 규모였고요. 스태프는 필요할 때마다 유동적으로 팀 사이를 움직였죠. 다른 triple A 게임 업계와 비교했을 때 엘든 링처럼 막대한 게임을 고작 230명 개발진으로 만든다는 건 미친 일입니다. 특히 아머드 코어 6도 동시에 개발되고 있었다는 걸 고려하면요. 고작 총 300명의 개발자만이 엘든링과 아머드 코어 6를 동시에 작업할 수 있었기 때문에 프롬소프트웨어는 믿을 수 없을 정도의 효율성으로 게임을 완성해내고 있습니다. 이제 아머드 코어 6 개발이 마무리 단계니 프롬 개발자들은 벌써 다음 프로젝트를 작업 중이라 봐도 무방할 겁니다. 현재 프롬이 만들고 있다 알려진 유일한 작품은 엘든링 DLC 황금나무의 그림자입니다. 그러니 이제 프롬의 모든 인력은 다시 틈새의 땅으로 투입될 것 같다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냈습니다.